아, 뭐 앉자마자 주름 있냐고 물어봐, 짜증나게. 아, 대박. 이거 다 펴졌어, 이거? 하나도 없어, 이거? 어? 이게 뭐예요?
은정대리 혹시 주름 있지 않아요?
아, 뭐 앉자마자 주름 있냐고 물어봐, 짜증나게. 이거 뭔데요?
시술, 수술 없이 은정대리 자글자글한 주름을 없애주는 패치입니다.
나 요즘 팔자주름 장난 아닌데? 어? 근데 이거 앰플이네? 아, 대박. 이거 다 펴졌어, 이거? 하나도 없어, 이거? 완전 신기해요.
갈랑트리 어땠나요?
아까 제가 화냈는데 좀 일단 죄송하고요. 이거 진짜 짱인 것 같아요, 진짜로. 진짜 완전 좋은 것 같아요. 엄마랑 같이 써야겠어요.